Hello, hi everyone. Ladies and gentlemen, 이야기를 라이프 여기는 여기는 어디고 보름달도 떴네요. 어허. <laughs> 완전히 야, 밤에 분수대도 불도 들어오네. 어어, 김해시 연지공원 나왔습니다. 맛있는 좀 잔뜩 생일통 한상 받고 우리 왕주신 김해 선원장 오리가 청둥오리가 반겨주네. 청둥오리 hello 비비 방글방글 방글방글 우리를 반겨주는 청둥오리입니다. 청둥오리도 살아있는데 응? 청둥오리야, 너는 아느냐? 사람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서 와서 왜 삶이 어디로 가는지. 오리야, 좋겠다 너는. 꾸악꾸악 꾸악꾸악. 유유 헤엄치는 모습도 아주 여유롭고 아주 낭만적이구나. 청둥오리야. 목소리도 좋구나. 꾸악꾸악. 왜? 왜? 여유로운 너의 목소리, 노래소리 청한데? 아주. 으, 으, 으. 예쁜데? 우리 두 자매님들을 사진 찍겠는데 밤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카메라를 끌 시간인데 삐약이 한 번만 더. 엄청 큰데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지. 삐약이 방글방글 방글방글. <laughs> 멋있다 삐약아. <laughs> 우리 하모 하모랑 비슷, 하모 하모의 비교가 안 되게 큰데 우리 하모 하모도 엄청 큰 삐약이도 엄청 큰 삐약이가 있습니다. 사진 찍어주고 있어요. 구름이 너무 예쁘다. 하얀 구름. 달도 이쁘고 다 이쁜 오늘 켜와 해피 만땅 감사 만땅 사랑 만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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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렁펄렁 사랑과 축복과 은혜를 나누는 늘 좋은 시간 되세요. Good time. Have a nice day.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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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라차차 으라차차차차차. 오오오. 어, 그래서 저렇게 올라가는 높이까지. 와, 정말 높이까지 올라가네.
<laughs> 아이고, 야, 이거 뭐야. 메타세카야. 오랜만이에요. 메타세카야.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너의 모습. 어, 분수대가 왜 저래? <laughs> 갑자기 분수대 왜 저래? 분수대가 난리가 났구만. 난리가 나. 얼굴이 안 보인다. 이제 밤이 돼서. 얼굴이 안 보여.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아. 달이 보여. 대신에. 오, 예쁜 달이 떴어요. 분수대가 원래 저런 음악 분수대 음악이 안 나오고 있어. 야호, 야호, 야호. 두 자매 샘, 두 자매. 어, 기차 지나간다. 저 가발 찍었네. 좋아요. 감사해요. 지금 스타일. 쇼트가 있어. 어, 어, 강아지다. 땡스. 메시. 메시.